이런 말이 있습니다. 외국에 살면 모두가 애국자가 된다 하는 말이 있죠. 예. 나라를 떠나고 살면 나라를 그리워하고 내 조국과 내 고국을 생각하는 그 마음. 그래서 한국에 살 때는 나라에 대한 생각을 안 하다가 떠나 살다 보니까 나라의 귀중함 이런 것을 생각한다 하는 그런 이야기겠죠. 바벨론의 포로로 간 유다 백성도 마찬가지겠죠. 자기 고국에 있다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오늘날은 이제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고 이제 본인이 원해서 외국으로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사람들은 원치 않았던 사람들도 끌려간 경우가 많았죠. 그러니까 그곳에서 나라를 생각하는 것, 그것은 아름다운 마음이죠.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땅 안에 성전이 있다는 것, 하나님과 교제한다는 것을 상징하는 그 성전에 대한 것을 굉장히 귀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를 생각하고 그 나라의 성전을 생각하는 그 마음, 그것은 참 아름다운 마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오늘 에스겔서 4장에 나오는 이야기는 뭐냐면, 에스겔 선지자가 삶을 통해서 지금 예언을 하는 겁니다. 예언보다도 경고를 하는 겁니다. 경고를 하는 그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잘 못하고 있는 것을 예언하는 거잖아요. 바벨론에 있으면서도 그들이 잘 못하는 것, 그것을 지금 경고하는 건데, 그 경고하는 내용을 보면 그들이 자기 고국을 생각하며 나라를 생각하는 그 마음은 좋지만 그러나 삶에는 변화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삶에는 변화가 없으면서 나라만 생각하는 그 마음, 이게 균형이 안 맞는 거죠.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고 볼 때는 뭔가 좀 그 나라에 대한 기중성 속에서 어떤 삶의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은데 삶에는 전혀 변화가 없어요. 그런데 나라를 사랑하는 그 마음은 있어요. 그러면 진짜 나라를 생각하면 그곳에서도 우상숭배에서 벗어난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다음에 주님을 사랑하고 하는 마음이 더 이렇게 자라야 될 텐데, 그런 것 없이 성전의 귀함만 생각한다면 그것은 균형 잡히지 못한 생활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러한 문제 때문에 지금 에스겔 선지자는 그들에게 문제점을 지적하는데, 그 문제점을 그들이 행한 그것을 노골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지만 그들이 가지는 그런 모습이 어떤 결과로 나타날 것인가, 특별히 자기들이 생각하는 그 고국, 조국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들이 나라가 망하고 쫓겨난 것은 그들이 부패한데 지금도 그들이 잘못되고 있다. 그러니까 그들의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지금 경고하는 겁니다. 경고하는 그 내용이 이제 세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하는데요. 이야기하느라 행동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첫 번째 1절부터 3절까지를 보면, 1절 보면요. 너 인자야, 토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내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자, 토판을 가지고 그 위에 지금 한 성을, 예루살렘을 그리라고 얘기하죠. 자, 성을 그렸어요. 그랬는데 그 옆에는 뭐가 있어요? 그 성을 에워싸되 그것을 향하여 사다리를 세우고 그것을 향하여 흙으로 언덕을 쌓고 그것을 향하여 진을 치고 그것을 향하여 공소태를 둘러 세우고. 자, 이것이 결국 나중에 보면 실제로 이루어지는데요. 예루살렘이 누구에 의해서 무너지죠? 나중에 보면 로마로부터 무너지잖아요. 근데 이 예루살렘 성은 굉장히 높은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높은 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전쟁 때 필요한 거잖아요. 이렇게 이게 다른 데서 쳐들어오면 그것을 막기 위해서 성을 쌓는 거잖아요. 성이 없으면 자기들이 사는 곳을 보호받지 못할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성을 높게 쌓으면 높게 쌓을수록 그것을 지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거죠. 그런데 예루살렘은 그 자체가 고지고 그 주변에 이런 물들이 흐르는 것이 있어서 상당히 이렇게 성을 지키는데 좋은 곳이었거든요. 근데 그들이 로마에게 망할 때 로마 군인이 어떻게 그들을 성을 쳤냐면 그 옆에다가 산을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성 높이만큼 흙을 쌓은 거죠. 그러니까 성이 이렇게 높으면 그 성으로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옆에다가 이렇게 흙으로 자꾸 쌓아가지고 그 성 높이만큼 올라가서 그들을 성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죠. 하지만 들어갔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굶어 죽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자살해 죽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뭐 예루살렘이 그래서 다 로마에게 멸망하고 말죠. 근데 그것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성이 지금 어떻게 될, 예루살렘 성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이 지금 옆에 흙으로 언덕을 쌓고 그것을 향하여 진을 치고 그것을 향하여 공소대를 둘러 세우고, 지금 에스겔 선지자가 그런 그림을 통해서 지금 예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3절 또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벽을 삼고 성을 포위하는 것처럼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징조가 된 것처럼 결국은 그들이 망하게 되는 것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 예언은 뭐냐면 4절 너는 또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제약을 짊어지되 네가 눕는 날수대로 그 제약을 담당할지니라. 자, 왼쪽으로 누워라 이거죠. 그러니까 이 에스겔 선지자는 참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어제 본문에 보면 그 파수꾼이라고 하잖아요. 파수꾼이지만 어떤 파수꾼이에요? 말을 못하는 벙어리 파수꾼. 그러니까 말을 못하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을 듣지 않는 것을 이렇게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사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그림을 통해서 그들의 최후가 어떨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그 다음에 이야기는 뭐냐면 너는 누워있되 왼쪽으로 누워라 이거예요. 왼쪽으로. 그러니까 사람이 잠을 잘 때요, 이게 왼쪽 오른쪽 뭐 이렇게 바로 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야 편하잖아요. 한쪽으로 고정돼 있다면 그거 얼마나 피곤한 겁니까? 근데 왼쪽으로 누워라. 그 눕는 날수가 얼마냐? 390일이라 그러죠. 5절면 390일이라. 그러니까 390일 동안 왼쪽으로 눕고, 그 다음에 뒤에 보면 구수가 차거든 6절 너는 오른쪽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제약을 담당하라. 이것이 40일 동안 정하였으니 하루가 1년이라. 그러니까 그들이 그동안 범죄했던 것들을 그 날수를 1년을 하루로 계산해서 390일, 그 다음에 40일 그렇게 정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 날수가 실제로 어떤 기간을 이야기하느냐? 이것은 이제 학자들마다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390일 더하기 40일을 하니까 430일. 그래서 430일 동안 있었던 일이 무엇일까? 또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솔로몬 성전이 지어졌다가 무너질 때까지가 390년. 그러니까 그 기간을 얘기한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런 그 왕들의 정치, 이 통치 횟수, 이것을 가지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지만 하여튼 그 이스라엘들이 범죄한 사실은 뭐 분명한 거죠. 그러니까 그 상황을 지금 에스겔 선지자가 그런 어떤 누워있는 형태를 통해서 그들의 잘못했던 것을 지적해 주는 거죠. 그 7절에는 너는 또 네 얼굴을 에워싸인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 올리고 예언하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것이 이렇게 다 누워 있었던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또 일어나서 예언도 했던 것 같은데요. 자, 이와 같은 행동을 통해서 그들에게 지금 예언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예언은 그가 이제 그런 상태에서 먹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먹는 것. 9절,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너를 위하여 떡을 만들어 네가 옆으로 눕는 날수 곧 390일 동안 먹되. 자, 먹는데 음식의 양은 어떠냐? 10절, 너는 음식물을 달아서 하루에 20세겔씩 때를 따라 먹고, 이게 이제 오늘날로 말하면 230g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 적은 분량이죠. 그 다음에 이제 물도 얼마만큼 먹느냐? 물도 6분의 1. 이게 한 0.6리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를 먹으면서 생활을 해라. 그러죠. 그 다음에 이제 불을 뗄 때는 사람의 인분을 가지고 그렇게 하라. 그러니까 에스겔이 그 사람의 인분은 굉장히 부정한 것으로 생각했잖아요, 구약에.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그렇게 살지 않는데 그것을 그렇게 하랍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그 말씀을 듣고 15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쇠똥으로 인분을 대신하기를 허락하니 너는 그것으로 떡을 구울지라. 인분으로 떡을 굽지 않고 이제는 쇠똥으로 하라. 그렇게 좀 편의를 좀 봐주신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근이 올 것이다 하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언이 그 선지자가 이제 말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림을 통해서, 그 다음에 그가 어떤 누워있는 형태를 통해서, 먹는 것을 통해서 지금 예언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 예언의 내용을 보면 그들이 얼마나 잘못 살아왔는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았던가, 그래서 그들의 그 심판을 받는 그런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심판의 메시지가 말로 되지 않고 그런 삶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보면 이제 오늘날 우리들에게 적용을 해보면요, 우리가 누구에게 그리스도를 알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뭘로 합니까? 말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말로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이런 말 하잖아요. 사랑하는 부부 사이에 사랑합니다 라는 말을 표현하는 것을 많이 강조하죠. 근데 이제 한국 남자들은 저를 포함해서 좀 무뚝뚝해가지고 마음으로는 사랑하지만 표현으로는 잘 못한다 그래요. 근데 표현으로 못하는 것보다 표현을 잘하는 게 중요하죠. 사람이 속으로 사랑한다는 걸 알아도 표현을 해야 그것이 사람에게 직접 이렇게 좀 더 감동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노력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도나 모든 것들을 말을 제외하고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좀 부족하더라도 말을 통해서 해야 돼요. 그것은 중요해요. 내가 완전할 때까지는 말로 안 해. 그것은 평생 못한다는 얘기예요. 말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로 하는 것보다도 삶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강조해요. 그러면 삶을 뭐냐? 삶은 그 말을 확신 있게 만들어줘요. 예를 들면 평상시에 남편이 아내에게 삶으로 행동으로 잘 보이는 사람이 여보 내가 당신을 사랑해. 그러면 그 진정성이 더 느껴지잖아요. 하지만 평상시 생활은 맨날 그냥 술 먹고 와가지고 집안 다 때려 부시고 그냥 아내를 패고 나서 그리고 술 깨고 나서 여보 나 당신을 사랑해. <laughs> 그러면 그게 설득력이 있어요? 진정성이 전혀 없잖아요. 그런 말을 들으면 더 역겹죠. 삶을 보면 전혀 그렇지 않은데 말로만 그러니까 그러면 신빙성이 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선지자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어떤 사람을 전도할 때 그 사람의 삶의 모습을 보면 아, 저 사람은 참 나는 하나님을 믿지 않아도 저 사람을 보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아름다운 모습이 보여지는구나. 그래서 신뢰하게 되고 신뢰하게 되면 그의 말에 더 신빙성을 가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삶 속에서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모습을 지닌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것이 사람들에게 굉장한 큰 힘을 줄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에스겔을 통해서 전해지는 그 메시지가 입은 아니지만 말은 아니지만 행동으로 주어지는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으면서 이것이 우리들에게도 삶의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내가 아무리 고국을 사랑한다는 말을 해도 그러나 고국을 사랑하지 않는 그 행동이 나를 지배한다면 그 사랑은 별로 신빙성이 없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이 보다 삶으로 넉넉해지고 표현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